<laughs> 낯설은 이 비가 내 몸을 적시며 살며시 다가오는 왜. 안녕하세요, <laughs> 맹크입니다. 자, 오늘 우리 배이런의 새로운 옵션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요. 먼저 우리 배이런 노래방 옵션이 있긴 해, 있었습니다. 근데 기존의 노래방은 기존의 오디오와 기존의 스피커를 이용하다 보니 어, 그냥 가정용 정도 수준이었다면 전문 노래방 시설과 같은 음량을 자랑하는 오디오 시스템이 개발이 되어서 안내해 드릴 겁니다. 음량부터 한번 들려봐 드리도록 할게요. 길가의 가로등 내 몸을 비추며 살며시 찾아드는 외로움. <laughs> 어, 제가 못하는 노래지만 어, 이제 전문 노래를 원하시거나 또는 어, 고음질의 노래를 듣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어, 배이런의 노래방 시스템 또는 음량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샘플로 이렇게 약간 지저분하게 되어 있지만 이제 출고 시 때는 굉장히 깔끔한 시스템으로 보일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어, 여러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세미 버전이 있고요, 중간 버전, 풀 버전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선택할 수 있게끔 했고요. 육 점 오 인치 스피커와 팔 점 오 인치 스피커도 있고요. 그 다음 우퍼 시스템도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금형 노래방도 쓰실 수가 있고요. 자, 계속해서 제가 음, 음질을 한 번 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 건가 걱정도 했는데 뭐 하는데 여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 <laughs>
너네 집은 연신내 난 지금 강남에 시끄러운 클럽을.
예, 요즘 어, 뭐 캠핑장 또는 옆에 캠퍼들이 있는 데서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시스템은 민폐겠죠. 혼자 있는 곳에서 즐기시기 바라면서 고음질의 음악 또는 어, 정말 노래방 같은 시설의 노래방 시설, 그리고 외부에도 스피커가 달 수 있습니다. 그런 게 옵션이 여러 가지가 되어 있으니까 에프에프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여기는 아시죠? 저희 에프에프 캠핑카에서 자랑하는 고객 휴게실입니다. <laughs> 네, 고객 휴게실 그 한 켠에 보면 어, 좀 전에 제가 차에서 설명드린 시스템이 여기에 이렇게 보기 좋게 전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소비자 가격까지 이렇게 다 붙여놨습니다. 예를 들면 태진 노래방 오십오만 원이고요. 블루투스 기계가 십이만 원, 무선 마이크 믹스 기계 있고요. 제일 중요한 게 앰프죠.
사 채널 팔백 와트 뭐 앰프. 그래서 어 이제 패키지 가격이 있습니다. 패키지 가격으로 해서 세미로 세팅하실 경우에는 뭐 백이십만 원, 그리고 좀 더 뭐 또 좋은 장비가 들어가면 뭐 이백이십만 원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도 음악을 한번 들려봐 드릴게요. 현재는 육 점 오 인치 스피커 두 개와 어 여기 우퍼 스피커가 하나 지금 나오는 소리거든요.
너와 나 둘이
올려볼게요.
정처 없이 가는 곳, 정해지지 않은 곳, 거기서 우리 서로를 재워주고 서로를 깨워주고 서로를 채워주고. Excuse me, 잠시만. 아직까진 우린 남하지만 조만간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
네, 이렇게 어, 빵빵 음질의 오디오를 즐길 수가 있고요. 여기에 세미 패키지에도 어, 요 마이크 시스템은 들어가 있어요. 마이크 시스템은 어, 마이크 볼륨 올리고, 아, 아, 하나 둘, 하나 둘, 예, 예, 되죠. 네, 그리고 소리 올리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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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됩니다. 제가 과거부터 준비를 했던 건데 그 고퀄리티 옵션이죠. 그런 옵션은 이제 이제서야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차에서 보여드렸을 때는 가구도 좀 색깔이 안 맞았죠. 이렇게 가구도 저희 배이런 가구로 이렇게 다 맞춰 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세한 문의는 전화 문의 주시고 오시면 현장에서 이렇게 다 음질 체험해 보시면서 여기에 안마의자도 있습니다. 여기서 음악도 한번 들어보시면서 자세한 문의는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